안녕하세요. 네, 현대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IG 그랜저와 포터 양쪽에서 지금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네, 지금 IG 그랜저 전면 유리 교체 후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유리 교체 후 자동차 전면 유리에 뜨거운 열을 가열하는 특수 장비를 이용하여 IG 그랜저 앞유리에 열을 집중적으로 쏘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뜨거운 열을 가열하게 되면 유리와 차체 사이에 있는 실란트가 피막이 형성됩니다. 달라붙는 구조이죠. 딱 표면에 달라붙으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주행 중에 흘러내리거나 유리가 대칭이 틀어지고 흘러내림, 처짐 이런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자동차 유리 교체 굉장히 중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글라스존은 고객님 안전과 차량 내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매뉴얼대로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춰서 작업장에서 안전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리 교체 잘못하게 되면 믿을 수 없는 전문점에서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일반 업체에서 한다면 유리 교체 후 주행 중에 유리가 흘러내리거나 처짐, 유리가 삐뚤어짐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미세한 부분인데요. 자, 이로 인해서 풍절음이 생기거나 물이 새거나 소음이 난다면 엄청난 스트레스, 장난 아니겠죠. 자, 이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앞유리를 또 뜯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세우고 시간, 돈, 이중, 삼중고가 겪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 유리 교체 시는 자동차 정비 자격증이 있고 사업자 등록증 얼마만큼 오래됐는지 확인하셔가지고 정말 믿을 수 있는 전문 업체를 선택하여 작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IG 그랜저 자동차 유리 교체 깔끔하고 완벽하게 시공을 원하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IG 그랜저 앞유리 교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